한 부부가 있습니다. 부부는 왜 법정에 서게 된 것일까요?
오늘 날씨 정말 좋죠.
네, 덕분에 기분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같이 걷는 게 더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게 말하면 제가 설레잖아요.
그럼 설레게 하려고 한 말인데요.
서로를 믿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려고 했죠.
이렇게 같이 보는 게 제일 좋다.
마음이 편해져.
이난 당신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잖아. 각서라도 써야.
아니 그냥!
아내는 사과를 요구하며 각서를 쓰게 합니다. 잘못된 사과를 하고 각서를 쓰는 남편. 그렇게 시간은 흘러갑니다.
알았어. 내가 각서 쓸게.
각서만 벌써 수십 장이에요.
아내는 여전히 습관처럼 각서를 받게 됩니다. 남편 또한 습관처럼 각서를 쓰게 됩니다. 남편의 잘못된 사과는 각서로 쌓여갑니다.
왜 그랬을까? 바보처럼. 잠깐만, 나 할 얘기가 있어.
이제 그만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부부에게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위기가 찾아오죠. 잘못의 무게만큼 각서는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사과를 요구하며 각서를 쓰게 한 아내. 잘못된 사과를 하며 각서를 쓴 남편.
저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땐 그냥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한 말이었어요. 정말 제 잘못이 아닙니다.
제출한 각서들이 많아 쉽지 않겠습니다.
의뢰인이 제출한 각서들이 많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지 못한 대가는 혹독합니다. 불합리한 상황을 바로 잡으려 노력하지 않은 부부. 관계의 균형을 바로 잡겠다는 단호한 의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